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산상수훈 중 팔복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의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지난 주일에 율법적인 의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율법적인 의를 가지고 핍박을 받는다고 또 조롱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의를 위한 핍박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도 신령하고 의롭고 선하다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도 선하고 의롭고 신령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 율법이 얼거려진단 말이죠. 부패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 주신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을 죽이고, 그 율법을 가지고 혐오하고, 율법을 가지고 편가르고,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과 선을 그어버린단 말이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 예를 들어서 할례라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법이잖아요. 할례의 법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음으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죠. 믿음으로 의로워진 후에 그의 의를 표로 삼기 위해서 할례를 받은 거죠. 거꾸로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할례가 의를 낳는 것이 아니고 의가 할례를 낳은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유대인들은 내가 할례를 받았으니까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 다 정죄하는 거예요. 핍박하는 거예요. 혐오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성들은 할례를 받지를 못하잖아요. 그 남자하고 여자하고 공유 안 되는 거잖아요. 몸에 있어서. 그러니까 여성들을 혐오하고 여성들을 무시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이 인간의 죄성 때문에 곡해되기 때문에 상대적인 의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제일 근본된 목적은 인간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도록 위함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은 내 죄성을 들여다봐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의 죄성을 들여다봐라. 그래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인간의 고백을 우리에게서 듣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I am a sinner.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죄인된 인간이 철저히 하나님의 자비를 구해야 될 존재임을 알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인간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존재다. 하나님의 자비를 받아야만 하는 존재다. 그걸 뼈저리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노력, 자신의 표준에 의해서 행함으로 의롭게 되려고 합니다. 이게 인간의 문제성이에요. 네. 그죠? 네. 자꾸 행함으로. 네? 그러니까 여기에 노력주의, 그죠? 능력주의. 그러니까 조금만 뭐 내가 하면은 내가 잘 된 줄로 알고, 된 줄로 알고 자기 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게 유대인들의 함정 아닙니까? 왜 유대인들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겠습니까? 이런 아이러니컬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율법을 잘 행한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버린 거예요. 이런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인들의 큰 잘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큰 병이 하나 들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독립성과 자존성입니다. 이 독립성, 자존성, 이게 굉장히 큰 병입니다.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려고 하는 본성, 혼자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 우리 성도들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탕자의 불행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탕자의 불행이죠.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그 탕자의 불행, 그 어디서 시작됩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후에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이 자기 스스로 한번 살아보겠다는 그때부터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다. 이게, 이게, 이게 불행이죠. 에덴 동산에서는 제일 처음의 형태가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회개 안 합니다. 어? 먹었습니다. 먹지 말라는 거 먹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게 없고 둘이서 돌 앉아가지고 뭐를 만들어 입었습니까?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 만들어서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보세요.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자꾸 가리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자기 스스로 어떻게든지 해보겠다는 그 본성, 본질, 자존성과 독립성이 행함을 중시하는 행위의 법을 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지킨다. 내가 율법에 온 마음과 뜻을 다한다는 것도 뭐냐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한 하나의 이 무화과나무 이파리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 하나님의 은혜의 법을 저버리고 행위의 법을 택한 겁니다.
이 행위의 법이 바로 저주의 법이라 그랬죠. 저주의 법. 행함으로 이루려고 하는 이것이 인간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된 거예요. 행하지도 못하면서, 행하지도 않으면서 그 지켜보겠다고 노력하는 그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래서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죠? 네. 구약의 율법은 그 수가 대단히 많습니다. 제사법, 성결법, 안식법, 민사법, 도덕법 등등 대단히 숫자가 많습니다. 보통 율법의 숫자를 육백십삼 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장로의 유전까지 합하면 그 숫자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거기다 장로들이 자꾸 자꾸 덧붙인 거예요. 네? 그리고 안식일 날 엘리베이터도 못 탑니다. 그 이거 누르는 것도 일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가보면 지금도 안식일 날은 전부 다 눌러놔요. 네. 그 얼마나 참 웃었습니까, 이게. 이 많은 율법을 다 행할 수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아니, 우리가 교통법규도 다 못 지키는데 오늘 또 오시면서 범했는지 모릅니다. 빨리 예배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열한 시 오 분 전이나 도착해야 되는데 이게 왜 이리 막히냐면 막 그냥 속도 내서 신호등도 좀 어, 넘겨가고 막 <laughs> 인간이요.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인간에게 법을 주실 때 인간에게 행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 행할 수 없는 것을 깊이 깨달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만약에 율법을 행할 수 있도록 준다면 인간은 하나님을 훨씬 더 멀리 떠날 것입니다. 그건 내가 지킬 수 있는데 뭐. 그, 그 하나님을 떠나버리죠. 하나님 없이도 내가 지킬 수 있는데 무슨. 네? 자기 스스로 행해서 멀리 멀리 떠나고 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자신의 노력으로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십삼 장 이십 절 상반절에, 그죠? 네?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딱 잘라 말했어요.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가 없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행하거나 자신의 양심을 따라 삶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로마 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인간은 율법 아래서는 철저히 무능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인간이 왜 율법 앞에서 무능한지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한번 근거를 대보겠습니다. 하나는 인간이 다 지키기에는 율법의 숫자가 너무너무 많아요. 율법의 본성은 그 많은 율법 중에서 하나만 범해도 죄인이 되고요. 그 죄의 대가로 죽어야 합니다. 그 많은 율법 중에 하나만 범해도 그거는 사망이에요. 야고보서 이 장. 예, 같이 읽어볼까? 십 절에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냥 그냥 지키다가도, 예? 그러니까 십일 절에도 갖다 시작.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그러니까 다 잘 지키다가 하나만 범하면 끝. 그것 때문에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것은 전기가 흐르는 전선이 아무리 수천 수만리를 뻗어 있어도 어느 한 부분에서 한 곳만 떨어져도 전류가 끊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무수한 쇠고리로 된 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도 그 중에서 쇠고리 하나만 연결이 끊어지면 땅에 곤두박질해서 떨어지고 마는 거 아닙니까? 올라가다가 하나만 끊어지고 탁 다 떨어지잖아요. 그러므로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오히려 행위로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자는 저주 아래 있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네. 그 많은 율법을, 온갖 율법 하나하나를 항상 모든 시간, 어느 시간이나 시간적으로 모든 시간 동안 다 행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안 됩니다. 이것이 가능하단 말입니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본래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을 항상 다 행해야 된다는 의무에 놓여 있습니다. 내가 행위로 의를 이루겠다면 다 지켜야 돼요, 무조건. 만약에 그래 결단해놓고 안 지키면 그거는 사망인 거예요. 저주예요. 율법을 행하려고 한다면 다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행해야 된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택한 거예요. 하나님은 안 된다. 나한테 와서 은혜를 받아라. 음, 너희들은 다 부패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 내 은혜를 받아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해봐라. 해봐라 그럼. 그러므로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불갑을, 율법은 저주일 수밖에 없고요. 세상에 그것보다 더 무거운 짐은 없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참으로 저주스러운 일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더 분명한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헛되이 죽으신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가 헛되이 죽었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율법을 파하기 위해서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된단 말이죠. 인간이 안 되니까, 율법을 다 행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한번 해보겠다. 나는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럼 예수님 그러더라고. 어? 그 죽음을 헛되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제가 말한 것이 아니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일 절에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않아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내가 뭐 그 의롭게 된 줄로 알면 예? 내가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뭐 말씀을 묵상하고 뭐 말씀 따라 산다고 하는 것이 내 의가 되면, 자기 의가 되면 그거는 헛되이 죽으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그걸 체험하게 되면 아, 겸손해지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지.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이죠. 그 누구를 정죄하겠어요? 누구를 비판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편의 없는 거죠. 혐오하지 않습니다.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죠? 정말 죄인들에게 열려 있어라. 죄인들의 친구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죠? 그래서 그, 그런 율법의 의를 가지고 그 뭐 좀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고 그게 복이 되는 게 아니죠. 그건 당연하다. 예. 교회도 그런 핍박 가지고 뭐, 예, 뭐 힘들다 어렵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속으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에 철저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 이 율법의 의가 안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율법은 깊이를 가지고 있고요. 율법은 너무너무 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깊듯이 율법은 너무나 깊이를 가지고 있고요. 그 요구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의롭고 선하고 신령하고 완전하고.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율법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고 단 한 개뿐이라고 하더라도, 율법에 뭐 다 없이 하나만, 한 개만이라고 하더라도 율법은 무한한 깊이를 가지고 있고요. 또한 그 율법의 요구자이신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죄인으로서의 인간은 도저히 그 표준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십계명 중에 오 번째 계명이 뭡니까? 다섯 번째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자, 내 부모를 공경하라. 딱 그렇습니다. 그 하나만 하더라도 우리가 다 수행할 수 있을까요? 한번 부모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섬기고 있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목사님, 저도 안 돼요. 저도 제 고향에 내려가면 저보고 효자라 그럽니다.
예, 전부 뭐 보호사님도 그렇고 뭐 센터장도 그렇고, 어휴, 저 저런 효자가 어디 있느냐. 예? 하루에 전화를 일곱 번씩 걸고 어머니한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용돈도 드리고. <laughs> 자, 이, 이게 어, 어떻게 하는 게 효, 그 효도하는 겁니까? 공경하는 겁니까? 한번 예를 들어보세요. 용돈을 얼마나 주는 게 효도하는 겁니까? 예? 얼마가 드려야 돼요? 십만 원? 오십만 원? 이거 뭐 어떻게 이걸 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천만 원 드리는 그 사람한테는 내 십만 원 드리는 나는 뭡니까? 이게? 이거 완전히 아니잖아요, 이거. 예. 그러니까 너무너무 한 말씀도 깊다. 우리는 다 수행할 수 없단 말입니다. 솔직하게 이 세상에 이 하늘 밑에 부모를 완전하게 다 공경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은 옛날 우리 조선시대에 삼 년상한 우리 유학 선배들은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보다도 훨씬 더 어렵잖아요. 그 삼 년상을 했습니다. 율곡도 어머니 신사임당이 돌아가셨을 때 모든 관직에서 다 권직을 내려놓고 어, 그거 안 내리고 삼 년 동안 산에 가서 그거 지키고 있었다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율곡에 의하해도 되지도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도. 그 삼 년상 끝내고도 어머니가 어디로 갔을까? 그게 의심이 되는 거예요. 어머니가 지금 도대체 영혼이 어디로 갔을까? 그게 의심이 돼가지고 불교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아, 저, 저, 유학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금강산에 들어가서 일 년 동안 도 닦잖아요. 다 뭐, 그거는 뭐 국가의 일이든 뭐, 뭐, 뭐 관직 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다 내려놓고 그냥 일 년 동안 금강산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경전을 읽으면서 우리 어머님의 영혼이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그걸 해결 못하죠. 안 되지, 불교에서도. 그것만 안 되죠. 그 내려와 버리죠. 예. 그, 그런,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뭡니까? 우리 삼 년상 합니까? 아니, 삼 일상도 제대로 안 하는데, 그 삼호제라 그러잖아. 그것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예. 매 순간 어떻게 공경하는 것이 최고인지 우리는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왜요? 그 표준이 없습니다. 그 절대 표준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교만할 게 있습니까? 내가 조금 이렇게 효자 소리 듣는다고 내만큼 해봐. 내만큼 해봐. 동생들한테도 야, 너 내만큼만 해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이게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요. 그러니까 율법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라고 주장해서는 안 된단 말이죠. 결국 인간은 율법 아래서 자신의 무능함을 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믿으면 믿을수록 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깨달아가면 깨달아갈수록, 성경을 더 풀어가면 풀어갈수록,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예? 하, 나는 은혜 받을 자야. 은혜 없이는 나는 못 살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오직 은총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 뭐, 아, 뭐 어쨌나 저쨌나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끝까지 기다려줄 수도 있고 참아줄 수도 있고 절대 감사를 할 수 있고. 아휴, 다 인간이 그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저분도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율법은 보세요. 이 율법, 네, 말씀. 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명령하셨죠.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이, 이 율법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율법은 거룩해야 돼요. 거룩 안 하면 이거 그냥 우리 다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 율법은 이렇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행위로 하신다면 다 지키고 막 완전히 그냥 막, 그러니까 그건 또 하나의 하나님이죠. 그건 또 하나의 하나님이에요. 그거는 우리 용납이 안 되는 게 우상이죠, 우상. 인간의 교만성이, 예, 예, 이 현대인의 교만함, 예, 이 현대인들의 이, 이, 이 하나님을 향한 이, 이, 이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거, 이게 얼마나 이게 심합니까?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이 아님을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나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입니다 하는 고백이 가장 솔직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아, 하나님, I am nothing. I am nothing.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합니다. 그 눈물이 막 흐르는 거죠, 그죠? 예. 율법으로 나타난 의도 절대적인 의가 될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 율법을 고수하거나 율법적인 신앙 때문에 오는 박해는 의를 위한 박해가 아님을 철저하게 깨달으셔야 됩니다. 예. 예. 이거를 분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결론. 오 주여, 복음주의적 율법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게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예, 내가 예수 잘 믿는다고, 그죠? 내가 좀 몇 가지 말씀들을 지켜나간다고 된 줄로 알면 안 되죠. 그죠? 그것 가지고 남을 훈계하고, 예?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느냐, 그런 이런 거는 다 자기 의에 속는 거예요. 예, 우리 헤브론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 나만큼 은혜 받는 사람이 어디 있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시. 아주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어놓을 수 있는 참 은혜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